그게 근데 감기는 왜 걸린 것 같아?
근데 딱 그냥 그때만 이제 새벽에 딱 그때만 살짝 자면서 이게 있고 또 놀고 이렇게 할 때는 전혀 예, 증상이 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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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침도 안 나고. 그래, 그럼 그렇게 가볍게 하다가 뭐 저절로 이기겠지 뭐.
예.
심각하지도 않은데 너무 엄마들이 왜 조금 더 애가 트러블이 있는 걸 못 봐가지고 그게 이제 내가 볼 때는 사실 좀 약물 오남용을 만드는 그 단초가 아닌가 싶은데 왜?
예. 예. 음. 예. 음.
요번에는 끝까지 약 먹여서 끝을 봐야지 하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
네. 그런 마음들이
어. 그러니까 왜 이제 거의 나아간다 싶은데도 요번에는 끝 본다 이러면서 막 약을 계속 먹이는 거야.
네. 음. 네.
근데 실제로 약을 계속 먹이면 그 장에 아무래도 요즘 그 이제 말하자면 기침약이 단순 기침약만 있는 건 아니잖아.
예, 예. 네.
대부분 뭐 소염제, 항생제, 뭐 진해거담제 다 들어있으니까.
예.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우리 몸에 장내 미생물이나 이런 게 활동이 위축되고, 그지?
네, 예.
그러니까 사실은 뭐든지 그래. 처음에 좀 어려울 때는 약이나 이런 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뒤에는 결국 지 체력으로 회복해야 되는 거거든.
예.
그렇잖아.
예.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전쟁이 났는데 싸우는 건 군인이야. 그지?
예.
그 싸우는 건 군인이 싸우는데 전쟁이 우리가 이겼다고 해서 나라가 태평성대가 되는 건 아니야.
그건 아니지.
싸우느라고 막 어, 농지하고 다 집하고 부서진 거.
그죠. 예, 예.
그 다음에는 원상복귀를 하는 복원약이 필요하거든.
네.
근데 복원시켜주는 약은 없어.
음.
이건 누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되잖아.
예.
그- 그러니까 내 체력, 에, 이제 뭐 내 영양 상태 이런 거, 휴식 이런 게 이제 진짜 뒤에 마무리를 시켜주는 건데 말하자면 전쟁에서 이겼으면 이제 빨리 돌아가야 되는데 적군을 끝까지 다 죽이겠다고 뛰어다니면서 오히려 전쟁을 늘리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야, 이게.
음. 예. 음. 예. 예. 음. 네, 예, 예.
아, 그래 나는 끝장을 보겠다 하는 엄마들을 보면 저 사람은 지금 병치료의 기본을 모르고 있구나.
음. 아, 그건 아니구나. 음. 네.
병이라는 것은 내가 원만하게 살고 내 원래의 생기를 회복하는 게 목적이지 세균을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야.
네. 다 그렇게 깨끗하게 주는, 예.
그지? 세균은 항상 있잖아. 이 공기 안에도 있고.
음.
어떻게 이걸 다, 어?
음.
어떻게 멸균을 할 수, 우리 멸균하면 죽지 또.
네, 예. 네.
어, 우리 미생물하고 공생해야 되니까, 그지? 근데 그 이미지가 멸균의 이미지인 거야.
네.
그러니까 마치 그건 완전 착각이지.
예.
적만 다 죽이면 우리나라는 저절로 회복된다.
적을 다 죽이면 침입을 받지 않을 뿐이지 이게 다 복원되지는 않아.
그거는 예. 진짜 회복은 힘들지. 예.
어. 근데 예를 들어서 뭐 폐렴균이 들어갖고 막 여기를 어, 손상을 시켜놨다. 약을 써갖고 폐렴균이 많이 이제 억제가 됐다. 그러면 기침이 그 다음에 저절로 낫나? 기침은 내 폐포들이 원래의 그 어, 기능과 힘을 회복해야 낫는 거지.
예. 저 이제 회복이 돼야 음. 음. 예.
근데 그 기침을 그 기침으로 보는 거야.
음.
복원을 못한 상황이다.
예.
이제 말 그대로 이제는 간호의 시대인데 이, 이 구분을 못하는 거야.
네. 음.
전쟁의 시간과 간호의 시간을 구분을 못하는 거야.
예. 음.
이건 완전히 딴 얘기지. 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어떤, 그러니까 내가 자꾸 엄마들한테 뭔가 막 얘기를 자꾸 하고 글을 올리고 하는 이유도
네, 예. 음.
의료를 가르치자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갖는 우리 생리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
네. 네.
그걸 이해를 해야, 어, 그래야 과잉 의료로 인해서 오히려 이 생리가 망가지는 그런 일이 없는 거야.
이해를 좀 해야 그죠. 예. 예. 네. 음.
그지?
알겠습니다.
그 멸균만 하면 다 살아날 것 같으면 전부 다 항생제 통 만들어 가지고 있잖아.
<laughs> 예.
안 그래? 어, 세균성 이런 질환이면 무조건 통 안에 집어넣어갖고 멸균될 때까지 놔뒀다 꺼내면 되겠지.
맞아요. 음.
근데 그러면 회복하냐고.
음.
우리 아이 말로 맛식만 좀 과하게 먹어도 입맛부터 떨어지잖아.
예. 입맛 예.
우리 아들도 옛날에 군대에서 다쳐가지고 그 국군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주사는 뭐 못 피하지만 주, 주는 거 먹는 한 항생제 있잖아.
예, 예. 약. 예, 예.
지가 보니까 얘는 생전 약을 안 쓰던 애니까 어, 너무너무 이게 잘 듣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가서 우리 아들은 약을 쓴 적이 없다.
네.
그러니까 내성 같은 게 없고 약이 굉장히 감수성이 좋아서 조금만 좀 조절을 해주시면 좋겠다. 그러니까 시간 맞춰 먹으라는 거. 주사는 와서 놓이 지가 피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예.
그 내가 그 왜 그랬냐 하면 지도 그냥 처음이니까 시킨 대로 할라 했는데 밥을 못 먹겠다.
그게 예.
얘가 나랑 체질이 똑같거든.
그래. 몸, 아, 몸에서 벌써 신호가 그래 오니까 어쩔 수 없다.
어, 그러니까 막 구역질이 나가지고 밥을 못 먹겠더래.
아이고.
그 지가 생각할 때 인간이 어떤 경우든 밥을 먹고 힘이 있어야 회복을 하지 이렇게 밥을 못 먹어갖고야 무슨 회복을 하겠나 싶더래.
음. 그죠. 밥맛, 예. 음.
그 엄밀히 말하면 약을 안 먹으려는 게 아니고 밥을 먹으려고.
밥을 먹으니까, 어, 예.
어, 지는 도저히 안 맞으니까. 근데 또 나중에 있지 그 있는 누구보다 빨리 나와가지고 지금 입원 날짜 남았는데 다 나았는데 누워있으니까 지겨워 죽겠더래.
음, 역시 자기 몸에, 예.
그래갖고 자원해가지고 먼저 퇴원했잖아.
그냥 퇴원하고 나오고.
어, 저 괜찮습니다.
아, 역시 사람 몸이라는 게, 음,
이후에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하고.
그래가 멀쩡하다고 다 보여주고 그 병원에서 수술 안 해치고 걔가 제일 빨리 나은 거야.
맞아요. 예.
그럴 수밖에 없지.
음,
평소에 약을 안 썼으니까 조금만 써도 얼마나 잘 들었겠어.
아, 안 그래도 선생님, 도현이가 제가 이 양치하고 이거를 전혀 생각을 신경을 못 써가지고 어제 병원, 예, 근데 병원 갔는데 이게 어금니 아래로 여덟 개가 사이사이 다 썩고 이래서 치료를 받아야 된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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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직 유치잖아. 괜찮아. 아, 그 뭐 치료는 필요하면 치아 있잖아. 내가 뭐 치아 전문은 아니지만 우리 아를 많이 키워본 그걸로 우리 셋째가 어 육 개월 이유식 하던 그날부터 우유를 탁 끊는 거야.
네. 어머.
한 방울도 안 먹어.
예.
너무너무 신기해. 근데 죽을 줘도 안 먹어.
그럼 뭐, 뭐, 뭐 먹어요, 선생님?
첫날부터 있지 밥알을 주니까 먹더라. 걔는 웃기지. 육 개월 딱 되는 날 이가 탁 나고 있지.
육 개월이 뭘 알지?
어 뭔지 알고 이가 두 개 싹 올라오더니 밥 알을 먹는 거야.
어머, 신기하다.
그러고는 그 전날까지 먹던 분유를 갑자기 무슨 대오각성한 애처럼 한 방울도 안 먹어.
먹어요?
아니 그 밥을 그걸 양을 다 채울 수도 없고 분유를 안 먹으니까 얼마나 난감해.
갑자기 그게 되는 것도 아닌데, 예.
갑자기 애를 굶기게 생겼잖아. 그래갖고 막 완전 설마 배고프면 먹겠지 했는데 안 먹어. <laughs> 그 너무 당황스러워갖고 온갖 걸 다 갖다 댔어. 그랬더니 토마토 주스만 먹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희한하게. 딴 거는 분유 그 전날까지 먹던 걸 안 먹어.
참, 참 진짜 희한하다.
생우유도 안 먹고 뭘 줘도 안 먹어.
우유를
근데 토마토 주스만 먹어. 할 수 없다 하면서 그걸 먹였어. 그래갖고 그 어릴 때 사진 보면 있지. 걔 이렇게 빠는데 젖병이 빨개.
주스 보면, 예.
그리고 똥 싼 것도 빨개. 토마토 때문에.
아,
근데 희한하게 그걸 먹고 살대.
예.
근데 아무래도 과일이니까 과일산하고 당분이 있잖아.
음, 네.
이가 나면서 삭는 거야.
어머, 어떡해.
어쩔 수가 없어. 자다가도 먹고 뭐, 그 씻긴들 얼마나 씻기겠어, 유치를.
하기야 육 개월부터니까, 선생님.
유치는 관리 진짜 어렵거든.
예.
약해가지고. 거의 보면서 해줄, 관리해줄 치아가 없어. 내 그놈 제일 황당했다 그래가. 그리고 밥은 진짜 잘 먹는 거 이제 오늘날까지도 잘 먹는데 죽을 안 먹어. 그래 밥알 양을 늘려가면서 밥은 너무너무 잘 먹고 변도 잘 보고 있잖아.
네.
희한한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토마토 주스하고 밥 먹였거든.
어, 음, 어떡해.
이가 나면서 삭으니까 걔는 유치는 했잖아.
예.
난 걸 못 봤어.
아니, 아프고 뭐 그런 거 선생님 없었어요?
없어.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새카맣게 삭아갖고 점만 있는 거야. 치아 있는 자리가.
엄마야.
근데 그런 애 처음 봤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밥 먹을 때좀 해갖고는 썩고 끝이 썩은 상태에서 조금 난 몇 개만 있는 요런 상태로 이제 지냈는데 이제 영구치 날 때가 됐잖아.
예. 어, 예.
그래갖고 내가 치과에 이제 아무래도 걱정이 돼서 그 유치원 여섯 살인가 다섯 살인가 그때 한번 갔거든.
저, 저, 예.
갔더니 선생님이 지금 현재 뭐 그냥 진행 중인 건 없고 썩었지만 뭐 그냥 유치니까 이대로 사실 둬도 괜찮긴 하다.
네. 음,
그런데 문제는 이 치아가 크면서 이 잇몸을 모양을 만든대.
네. 아, 턱하고 관절을 그러네요.
영구치를 준비하는 거지. 어.
예, 예.
근데 얘가 지금 이가 너무 이렇게 삭으면서 작아져 가지고 위치를 충분히 확보를 못하면 영구치 날 때 문제가 된다는 거야.
음, 네. 아, 그러네. 밑에 영구치가 문제. 예, 예.
그래갖고 걔 있잖아. 그 어린 나이에 얘 뭐 끼워갖고 틀니 비슷한 거, 어, 어, 했어.
그, 그 틀니처럼 그걸, 아, 그러네요, 진짜.
그 내가 말이 듣고 보니까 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아, 그러면 지금은 뭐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다음에 나는 거는 무탈이 나야 안 되겠습니까?
예. 음, 그쵸, 선생님. 예.
그래갖고 조치를 해달라 그래갖고 그 어린 나이에 틀니 비슷한 거 하고 다행히 이는 너무 깨끗하게 났어.
아, 아, 그렇구나.
어.
그래, 이 녀석을 치료를 해야 되는데 겁이 워낙 많아서.
뭐 그건 개인적인 거라서 내가 뭐라고 하지 못하겠는데, 음, 음,
예. 그 수면 치료를 하는데 선생님 미다졸람인가 뭘 그걸 살짝 좀 쓰면 그거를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런 거는 치과 치료할 때 이제 뭐 마취제 비슷한 걸 쓰게 되면 몸에 좋지 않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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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문제는 항상 우리는 사람의 감수성이 너무 차이가 나거든.
음, 네.
술도 누구는 한 방울도 못 먹고 누구는 한 말을 먹잖아.
그러니까요, 선생님. 예.
말하자면 그 우리 몸의 해독력이라는 게 일관되지가 않아.
음,
어떤 것에 대한 해독력은 나는 높고, 어, 이 사람은 굉장히 낮고, 이게 개인적 특성이 차이가 많아.
네, 네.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얘가 어떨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일단 치료는 필요하니까 하고, 그 다음에 그 치료의 후유증이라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병일까 아닐까 우리가 지금 그 걱정을 하는 거잖아.
예, 예. 네. 음, 그게 걱정이 돼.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일단은 하고, 왜냐하면 암만 후유증 해도 죽을 정도는 아니니까 경과를 한번 보고, 그래서 얘가 어, 알아서 그거에 대해서 어, 해독을 어, 잘하면 엄마가 딱 보면 컨디션이 딱 빨리빨리 회복될 거 아니야.
예, 예. 음, 회복이 좀 괜찮다. 예, 예, 예.
그러면 조금 간격만 띄우면 무탈하겠지.
음, 음,
근데 만약에 해봐가지고 애가 좀 후유증이 오래가고 이런 거 같으면 어, 치과 갔다 와서 며칠 안에 해독을 한번 하고 어, 이런 식으로라도 그 치료를 진행할 수 있도록 뭔가 조치를 해야 안 되겠어?
네, 네. 해독을 한번 하고, 예, 음, 네, 음, 네,
어, 그렇게 그러니까 경과를 한번 보고 그렇게 합시다.
예, 예, 선생님.
응. 이제 궁금한 거 다 해결했어?
아, 선생님, 왜 누런 콧물은 왜 소화기 문제로 이게 그 또 공부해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응, 응. 그래.
그래서 소화제를 좀 해서 이 녀석이 그런 증상이 좀 나타나고 하면 좀 먹이고 그래도 될까요?
응. 조금씩은 먹여도 돼. 응?
네.